자, 지학사 삼 과 해보겠습니다. Here are two stories. 여기에 두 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Which I read yesterday. 자, 관계대명사니까 후치수식이지? 자, 선생님 더 엄청 많이 배웠던 경이 어제 내가 읽었던 두 개의 이야기가 있다. 자, 그래서 아는 내가 왜 빨갛게 해놨냐면 here is, here are의 주어는 뒤에 나와. here are가 여기에 뭐뭐가 있다잖아. 스토리가 좀 복수이기 때문에 are가 맞고 is는 틀린 거고. 자, 내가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 나올 때 이걸 무슨 격이라 했지? 그렇지, 목적격. 뭐 가능하다고? 생략 가능. 노랑 똑같다고? 대답가 똑같다. 이렇게 알고 있어야지. 왜 생략 가능하다고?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있어서. 자, do you want? 너는 원하냐? To hear, 듣기를 about them. 그것들에 대하여. 자, 동사 뒤에 to부정사니까 뭐라고? 걷기. 아, 목적어 자리니까 당연히 명사적용법이다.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는 다 명사적이야. 자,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전화하세요. 자, 뉴욕. 뉴욕은 had, 가지고 있었다. Many payphones, 많은 공중전화기를. On its street, 그것의 거리에. 그러나, 자, 이런 거는 빈칸으로 나온다겠다. Nobody really used them. 어느 누구도 실제로 그것들을 사용하지 않았다. 이게 phones를 맞지, 복수. 그러니까 them이잖아. is는 안 돼. is로 하면 틀립니다. 만약에 어느 날 a man come up with가 떠올리다야. 한 남자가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He stuck. 그는 뭐 했다? 붙여놨다. 코인 동전을. 그럼 to가 뭐가 돼야 돼? a가 될 거 아니야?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지? 앞에서 앞에 과에서 한번 했을걸? 그 전화기 중에 하나에 붙여놨다. 자, one of의 시험 중에 나오는 건 one of 뒤에 명사는 반드시 복수 명사야 돼. 그리고 less가 빠지면 틀려. 여기. 알았지? He also put up. 그는 또한 세웠다. 표지판을. That said 말하는. 얘는 주격이지. 어, 바로 뒤에 뭐니까 동사. 얘는 생략이 돼야 안 돼? 생략이 안 되잖아. 그지? 주격은 생략 못한다. 뭐라고? Call someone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전화하세요. Someone 뒤에 that이 생략된 경우에 목적격. 자, soon many people were using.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었다. 그 전화기를. 자, 언제? They, 그들이 were talking, 말하고 있었을 때 to someone, 누군가에게 whom they love, 그들이 사랑하는. 자, 여기 아까 뭐 한다고? 생략 가능. Someone they love라고 돼 있었지, 여기. 그치? 생략 가능. 뭐로도 바꾸고, that으로도 가능하고, 생략도 가능하다고. 뒤에 주어 동사 있으면 무슨 격? 목적격은 생략 가능. 오케이? They didn't stop. 그들은 멈추지 않았다. Smiling. 웃는 걸. Stop은 동명사 만을 목적으로 취합니다. 틀리게 낼 때는 to smile로 낼게요. 이렇게 하면 안 돼. His idea, 그의 아이디어는 became a big success. 큰 성공이 되었다. During the day, 그날 동안 all the coins, 모든 동전이 disappeared, 사라졌다. The man, 그 남자는 was very happy, 매우 행복했다. Because, 왜냐하면 his small idea, 그 작은 아이디어가 주었기 때문에 happiness, 행복을. 그럼 to가 에게지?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자, 됐죠? 하나 더 갑니다, 이제. 자, 빨간 화살표 man, 이렇게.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maps at the bus stop in Seoul. 이렇게 수식. 선생님이 주어하고 동사가 떨어져 있으면 뒤는 무조건 주어 수식한다겠지. 서울에, 서울의 버스 정류장의 지도들이 were very confusing. 아주 혼란스러웠다. 자, 여기 주어가 얘야. Maps. were잖아. 틀리지, was는 단수는. 알았지? 조심하고. Confusing은 이거는 이제 감정분사라고 하는데 아마 이제 틀리게 낼 때는 confused라고 낼 거야. 절대 안 됩니다. 요거는 감정이 있는 것만 주어를 쓰는 거야. 알았지? 자, 자세히 설명은 어려우니까 아, confusing이 confused로 나오면 틀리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They didn't have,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Enough information, 충분한 정보를. People, 사람들은 had to ask, 요청해야만 했다. Others, 다른 사람에게 to explain the maps, 지도를 설명해 달라고. 이게 설명하다지. 자, ask 목적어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그렇지. 선생님 오형식 엄청 강조했던 거지. ask 목적어 to부정사. 반드시 기억해줘야 돼. 여기 to부정사. 빼면 틀려. ing거, ing거나 빼면 틀리는 거야. 자, where is, uh, where is this bus stop on the map? 자, 어디에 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까? On the map, 지도에서. 자, does this bus? 자, 이 버스가 가나요? To 광화문. 광화문으로. Many people often took. 많은 사람들은 종종 탔다. 잘못된 버스를. 그리고 낭비했다. Their time. 그들의 시간을. 자, 이게 무슨 부사? 빈도부사. 일반 동사일 때 어디? 앞. 일 앞, 비동사, 조동사 뒤. 앞에 있어야 돼. 이거 이제 often은 시험에 위치가 나올 수 있어. 여기. Took로, took 뒤에 들어가잖아. 그럼 틀린겨.
자, one day 어느 날 a young man, 한 젊은이가 decided 결심했다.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자, decide는 to부정사 많은 목적으로 취합니다. 틀리게 낼 때는 뭐로 낼까? solving으로 낼 거야, 아마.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 he bought, 그는 샀다. Lots of red arrow stickers. 많은 빨간 화살표 스티커를. Every day, 매일 he rode, 그는 탔다. Ride의 과거지, 타다. His bicycle, 자전거를 around the city, 도시 주변에. 그리고 stuck, 붙였다. 이게 원형이 stick이야, stick. 이게 붙이다. 자, 뭘 붙여? The stickers, 스티커를 on the bus maps, 버스 지도에. Nobody asked him. 아무도 요청하지 않았다. 그에게. 뭐 해달라고? To do this. 이걸 해달라고. 자, ask 목적어 to 부정사. 꼭 기억해. To 빠지면 안 돼. He just wanted. 그는 단지 원했다. To help others. 다른 사람들을 돕기를. 자, want 뒤에 to 부정사는 걷기. 무슨 용법? 명사적. 위치가 어디? 목적어. 그렇지. 그렇게 나와야지. to부정사가 주어나 목적어 위치일 때 명사적 용법이다. 자, thanks to his effort. 그의 노력에도, 참, 노력 덕택에. 비슷한 말은 because of 또는 owing to 라는 비슷하네. 뭐 때문에. People could understand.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었다. The maps, 지도를 easily, 쉽게. And save time. 그리고 시간을 아낄 수 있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빨갛게 놨냐면, 이 조동사에 걸리는, 이제 조동사 뒤는 동사 원형을 쓰잖아. 맞지? 요게 첫 번째 걸린 거고, 이게 두 번째야. 그래서 이게 틀리게 낼 때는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saved라고. 이렇게. 절대 안 돼, 이렇게 하면. 자, 외우라겠잖아, 이런 거. 어디가 어떻게 틀리게 나오는지. 자, 수고하셨습니다.